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란다 야생화입니다. 아, 오늘은 유럽 목수국 라임라이트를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라임라이트는 꽃 색깔이 라임색으로 너무 청순하고 상큼함에 반해서 어, 제가 화원에 갈 때마다 혹시 상품화돼서 나오나 하고 이렇게 많이 살펴보다가 어, 딱 적당한 아이를 만나서 데려왔습니다. 음, 그리고 얘는 어, 우리 흔히 많이 베란다에서 키우는 수국과는 달리 목수국이기 때문에 베란다에서는 조금 키우기가 어려울 듯 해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베란다 걸이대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어, 이 아이를 데려왔고요. 어, 제가 그 쭉 이 유럽 목수국에 대해서 유튜브를 많이 보면서, 그러니까 농원이나 또는 어, 정원 같은 데서 이 목수국을 소개하는 건 봤지만, 어, 실제로 이렇게 베란다에서 목수국을 소개하시는 영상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베란다에서는 키우기가 어려울 것이라고 미리 짐작을 하고 베란다 걸이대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어, 내년에 예쁜 꽃을 피워서 다시 소개를 시켜드리는 어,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기대하면서 어, 이 아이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랑 좀 비슷, 꽃이나 이런 색상이나 이런 건 비슷한데, 어, 나중에 이렇게 꽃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가 있던데 그 아이는 썬데이 프레이즈라고 해요. 목수국인데, 그래서 그 아이도 이렇게 나란히 두고 한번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목수국에 대해서 이렇게, 음, 잠시 소개를 드리자면, 요 아이는 일반 수국하고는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어, 요 아이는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잎사귀 없이 이제 잎사귀를 다 떨구고 있다가 사월 말에 새순을 내기 시작한다고 해요. 노지 기준입니다. 음, 그리고 오월 달에는 이제 초록색 잎으로 쭉 자라고 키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줄기가 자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시기에는 뭐 이제 꽃을 많이 잘 피우게 하는 비료도 줘야겠죠. 이제 꽃을 잘 피우게 하는 비료는 인이, 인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비료를 줘야 하는데요. 어, 질소가 많이 들어있는 비료는 잎만 무성하게 되기 때문에, 어, 잘 구분해서 비료를 선택해서 줘야겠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이제 오월 말경부터는 목질화가 되기 시작하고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어, 꽃을 준비하겠죠. 유월쯤 되면 꽃몽우리를 맺기 시작하고 아주 크고 탐스러운 꽃을 이렇게 가지 끝에, 새로운 가지 끝에 이렇게 피우는데요. 어, 모두 이렇게 만개를 하게 되면 아주 꽃송이가 한 송이가 큰데 포도송이 중간 정도의 크기만큼 아주 이렇게 꽃송이가 크게 피고요. 그 꽃송이가 제일 밑에 부분부터 한, 하나씩 하나씩 개화되기 시작해서 끝까지 이렇게, 어, 만개가 되는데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에 이렇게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기 때문에 아주 여름에 이렇게 꽃이 귀한데, 특히 베란다에서는 여름에 꽃이 귀하잖아요. 여름에 보기에 아주 좋은 꽃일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꽃이 다 피고 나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을에는 또, 어, 나무 끝에 달린 그대로 드라이 플라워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도 또 참 멋스럽더라고요. 어느 집 정원에 보니 겨울에 눈이 왔는데, 어, 이 드라이 플라워가 된 이 라임라이트 위에 눈이 한, 이렇게 하얗게 쌓여 있는데 눈꽃 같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겨울에도 자르지 않고 그대로 두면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아이 같아서 아주 오랫동안 기쁨을 주는 아이 같아서 정말 잘 키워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보통 수국은, 어, 꽃눈을 언제 만드는지 이렇게 또, 어, 좀 차가, 찬 곳에 이렇게 적응을 시켜야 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 시기들을 잘 맞춰야 되는데, 이 아이는 그냥, 어, 겨울에도 노지에서는 그냥 내버려 두면 뭐 이렇게 되고요. 근데 이제 베란다에서는 화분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너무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면 화분 자체가 얼 수 있기 때문에 영하로 떨어질 때는 저는 이제 베란다 안으로 이렇게 넣을 계획을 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요 아이는 신년지에서 꽃을 피우기 때문에, 신년지라 하면 새로 나온 가지 끝에서 꽃을 피우기 때문에 굳이 가지치기를 이렇게 미리 할 필요는 없고요. 어, 이른 봄에 이렇게 새순이 돋기 전에 이제 가지치기를 하면 좋고요. 가지치기 하는 방법은 본인이 원하는 수형을 고려해서 뭐 원하는 수형 어떤 그 키만큼 이렇게 남기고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주면, 음, 그 밑에서 이렇게 새싹이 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제 라임라이트는 내한성이 강해서 어, 노지에서 이렇게 나무처럼 아주 큰 나무처럼 키운 모습도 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키워도 되고, 정원이 있는 분들은 또 베란다에서는 큰 나무처럼은 아니더라도 화분의 키는 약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그리고 또, 어, 외목대고 키를 한 삼, 사십 센티미터, 그리고 또 새로운 가지가 나오면 또 어느 정도, 어, 키가 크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해서 약 한 일 미터 한 이삼십 정도의 높이로 한번 키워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가지가 두 개인데 하나는 이렇게, 어, 정상적으로 외목대로 키울 거고요. 이제 분갈이를 할 때 한번 보고, 그리고 이제, 어, 뿌리 상황이 이렇게 분주가 가능하면, 어, 나눠서 두 개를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고, 또 이제 상황이 그렇지 못하면 하나는 잘라서 이렇게 삽목을 해서 좀 이렇게 여러 가지를 밑에서부터 키워서 이렇게, 음, 좀 다목대로 한번 키워볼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어, 양지에서도 잘 자라고 반그늘에서도 잘 자란다고 해요. 그리고 가뭄에도 아주 강하고, 그래서 이제 예, 요 아이를 저는 베란다에서 꼭 한번 성공을 시켜보고 싶습니다. 내년에 예쁜 꽃을 피워서 여러분들께 다시 소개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고대합니다. 여러분, 라임라이트 너무 참 순하고 상큼하고 이쁘죠? 어, 정말 이 라임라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조-, 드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을 축복합니다. 베란다 야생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